인더스 문명, 삼백만 킬로제곱미터의 넓은 땅, 십삼억이 넘어가는 인구, 다양한 종교와 문화를 가진 나라. 인도는 남아시아의 패권국가였습니다. 십팔 세기까지는 말이죠. 유럽의 가장자리, 차갑고 거친 북해의 작은 섬, 영국에게 육천 년 역사를 가진 인도가 점령당하고 만 것입니다. 엄청난 영토, 인구, 역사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왜 그랬을까요? 과거 유럽은 실크로드를 통해 향신료, 차, 비단과 같은 상품들을 지중해를 통해 무역을 했습니다. 육 세기 오스만 제국에 의해서 지중해 무역이 통제되었고 동쪽으로 가는 길도 막혀버렸죠. 하지만 당시 유럽에는 후추나 홍차 같은 상품들이 엄청난 열풍을 불어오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도에서 온 후추와 같은 진귀한 향신료들은 베스트셀러였죠. 나라의 상류층들과 귀족들은 앞다투어 신문물을 경험해보려 하였습니다. 그 탓에 지중해 근방에 있는 유럽 국가들은 부유한 국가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 그 당시 지중해 무역을 독점하고 있던 국가는 현재 이탈리아 북부에 위치한 베네치아였고 지중해 무역을 독점해 부유해졌습니다. 지중해 무역을 못하는 유럽 국가들은 그만큼 돈을 벌지 못했죠. 그들 중 대서양에 밀접한 국가 포르투갈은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어 했고 진귀한 것이 많은 인도로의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포르투갈의 왕 주앙 이 세는 남아프리카의 희망봉을 발견하여 항로 개척에 박차를 가하였습니다. 얼마 후 포르투갈 출신 항해사 바스쿠 다 가마가 드디어 인도로의 항로를 개척하게 됩니다. 이 무역 루트로 인해 포르투갈은 엄청난 부를 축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그냥 보고 있을 영국이 아니었습니다. 포르투갈을 따라 영국도 대항해시대에 참여했지요. 이를 인해 영국의 무역회사인 동인도 주식회사가 설립됩니다. 자국에서 투자를 받아 아프리카 기준 동쪽에서 일어나는 무역을 총괄하는 투자회사였죠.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인도로 착각하는 바람에 신대륙을 서인도라 명명하였고 동쪽에 있던 진짜 인도는 그 탓에 동인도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영국 동인도 회사가 인도에서 무역 맛을 찰-, 보려는 찰나 이미 선점하고 있던 포르투갈과 네덜란드로 인해 영국은 향신료 무역 사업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다 천육백십이 년 영국 동인도 회사는 사날리 해안가에서 포르투갈과 소알리 전투를 하게 됩니다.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둔 영국 동인도 회사는 인도의 무역 거점을 세울 수 있겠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동인도 회사는 당시 영국의 왕 제임스 일 세에게 인도 거점 확보를 위한 외교관 파견을 요청했습니다. 인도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던 무굴 제국의 황제에게 제임스 일 세는 외교관을 보냅니다. 수라트 및 기타 지역의 무역 허가와 공장을 설립할 수 있는 독점권을 요청했죠. 그 대가로 회사는 황제에게 진귀한 유럽의 상품을 제공하였고 무굴 제국 황제는 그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다른 유럽 국가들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각지에서 무역 허가를 받았습니다.
더욱이 찰스 이 세와 브라간자의 캐서린과 전략근홍의 지참금으로 포르투갈이 영국에게 봄베이 지역까지 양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영국과 인도 간의 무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인도 안에 여러 유럽의 동인도 회사들이 존재하게 되면서 경쟁과 싸움이 빈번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인도산 수제 면직물이 유럽에 유행하게 되었을 때 동인도 회사들끼리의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천육백오십이 년 북해에서 경쟁하던 영국과 네덜란드는 동인도 회사들 간의 긴장도로 영국 네덜란드 전쟁까지 치르게 됩니다. 그 결과 천육백육십오 년 이 차 영국 네덜란드 전쟁에서 네덜란드는 패배하였고 많은 상선들을 잃었으며 무역에도 큰 차질을 빚게 됩니다. 인도에 대한 영향력을 잃게 된 것이죠. 경쟁 상대가 약해진 영국 동인도 회사는 몸집이 더욱더 커졌습니다. 하지만 인도에는 아직 무역권을 두고 다툴 프랑스가 남아있었습니다. 천칠백오십칠 년 당시 유럽에서는 칠 년 전쟁으로 유럽의 강대국들이 편을 나눠 싸우고 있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도 서로 유럽 본토에서 치고받고 싸우고 있었죠. 칠 년 전쟁으로 인해 인도에서 빈번하게 싸우던 동인도 회사들도 인도 내에서 본격적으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인도 내에서 프랑스와 영국의 카나티 전쟁이 발발하였고 일 차, 이 차 카나티 전쟁을 치렀음에도 서로의 우열을 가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삼 차 카나티 전쟁이 되어서야 영국은 플라시 전투에서 프랑스와 벵골 영주군의 연합군을 격파하게 되면서 벵골 지역의 영향력을 확고히 하게 됐죠. 이후 프랑스의 최대 거점 도시였던 퐁디셰리를 점령하게 됨으로써 프랑스의 영향력도 사실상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영국은 더 이상 다른 유럽 국가들과의 간섭 없이 벵골 지역을 지배하게 되는 듯 싶었지만 평소 영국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던 벵골의 영주는 영국 상인들의 면세 특권이었던 다스타크를 폐지해버립니다. 이로 인해서 동인도 회사는 극심한 반발을 하였고 이에 벵골의 영주는 무굴 제국의 황제였던 샤 알람 이 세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인도 연합군은 북사르에서 영국군과 벵골 지역에 대한 이권을 가지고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인도 연합군은 큰 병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패배하고 맙니다. 이로 인해 샤 알람 이 세는 동인도 회사와 알라하바드 조약을 체결하게 되었고 해안의 거점 도시 정도만 가지고 있던 동인도 회사는 비하르, 벵골, 오리사 지방의 징세권을 인정받게 됩니다. 영국이 실질적인 지배자로 등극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영국은 본토보다 더 큰 영토와 많은 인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무역뿐만 아닌 영토 확장으로 노선을 변경한 것입니다. 동인도 회사는 남인도를 확보하고 싶어 했습니다. 남부의 이슬람교를 믿는 마이소르 왕국과 전쟁을 치르고 있었죠. 그런데 십칠 세기 중반 무굴 제국의 엄격한 이슬람교 율법 강요와 심한 힌두교 탄압으로 인해서 힌두교를 믿는 인도인들이 불만이 쌓였습니다. 그러던 중 서부 데칸 고원에 살고 있던 마라타인들이 이 인도 대륙은 힌두교인들이 다스려야 한다는 주장과 함께 무굴 제국에게 반기를 듭니다.
마라타 연맹은 무굴 제국과의 전쟁을 치러 무굴 제국을 북쪽으로 밀어냈습니다. 영국은 남부 진출에 차질이 빚어질 것이라 생각하여 마라타 연합과 대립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라타 연합에서 권력 다툼이 발생하게 됩니다. 권력 중심에서 밀려난 라구나 트라오의 일파가 봄베이에 있던 영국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이죠. 기회라고 생각한 영국은 이 요청을 응했고 일 차 마라타 영국 전쟁이 터지게 됩니다. 하지만 프랑스의 방해로 영국은 전쟁에서 패배하고 맙니다. 마라타 연합과 평화조약을 맺을 뿐만 아니라 여태껏 동인도 회사가 획득한 지역을 돌려주고 국경까지 다시 정해야 했습니다. 쓰라린 패배를 맛본 영국이었지만 얼마 안가 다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마이소르 왕국이 마라타 연맹과의 전쟁으로 힘이 빠지게 된 것이죠. 이 덕에 삼 차 영국 마이소르 전쟁에서 영국이 승리하게 되었고 그 남쪽의 하이데바라레도 합병하게 되면서 영국은 실질적인 남인도를 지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마라타 연합만이 영국과 대립할 수 있는 세력이 된 것이죠. 동인도 회사와 마라타 왕국은 그 후에도 천팔백삼 년부터 천팔백오 년까지 이 차 전쟁, 천팔백십칠 년부터 천팔백십팔 년까지 삼 차 전쟁을 치렀습니다. 하지만 연맹으로 이루어져 있던 마라타 동맹은 각 세력이 따로 독자 노선을 타기도 하였으며 배신까지 저지르고 맙니다. 이 탓에 영국과 승리와 패배를 주고받으며 대립하던 마라타 동맹이었지만 전황은 점점 마라타 동맹에 불리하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이 차 마라타 전쟁을 포함해 전세를 유리하게 끌어가던 야스완트라오에도 불구하고 결국 천팔백십팔 년 마라타 연맹은 영국에 항복하고 맙니다. 결국 동인도 회사는 인도 중부의 광대 영토마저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영국은 사실상 인도 전 지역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영국 본토의 인구는 매우 적고 인도 내에서 일어나는 전쟁에 대해서 본국의 인원들만으로 수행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영국 동인도 회사는 현지 직원들을 뽑아서 인력을 충당하려고 했습니다. 영국 동인도 회사의 병력 삼십만 명 중 구십육 퍼센트가 인도 출신이었으며 인도 내에서 일어나는 전쟁에 참가하는 등 세포이는 회사의 인도 내륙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뿌리 박힌 종교적 신념들이 영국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이들이 사용하던 신식 머스켓은 방수를 위해 종이 탄약에 기름을 발라두었는데 장전을 할 때 입으로 뜯고 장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돼지를 먹거나 기르지도 못하게 했던 이슬람교, 소를 신성시 여기는 힌두교, 이들의 종이 탄약에 사용되었던 기름은 바로 소기름과 돼지기름이었습니다. 하물며 손만이 아니라 입에 그 기름을 대야 하는 건 이들에게 말도 안 되는 일이었기에 탄약총 수령을 거부하기까지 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영국이 인도의 민속 종교를 없애려 한다는 흉흉한 소문까지 돌기 시작했지요. 그렇게 쌓여가던 종교적인 불만과 흉흉한 소문은 결국 세포이 항쟁이라는 이름의 반란으로 뒤바뀌게 됩니다. 인도 전역에서 산발적으로 발생한 이 항쟁은 영국군을 패퇴시켰고 당시 인도의 유일한 황제라 자칭한 무굴 제국의 황제 바하두르 샤 이 세를 등에 업고 초창기 전투를 유리하게 끌어갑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영국군이 다시 교전의 주도권을 가져가기 시작했으며 결국 천팔백오십팔 년 칠월 이십일 발리도르 전투를 마지막으로 완전히 제압되었고 반군들은 대포로 폭살당하는 등 잔인하게 처형되었습니다. 황제 바하두르 샤 이 세 또한 추방되었고 무굴 제국은 결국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인도는 영국에게 합병당하여 식민지가 되고 맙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동인도 회사의 끝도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영국 의회는 커져가는 동인도 회사의 영향력을 견제하기 위해 세포이 항쟁의 책임을 회사에 물었고 결국 동인도 회사는 해체되어 영국 정부가 직접 관리하게 되었죠. 그렇게 천팔백칠십칠 년 인도는 영국령 인도가 되어버렸습니다. 빅토리아 여왕이 인도의 황제로 즉위하게 되면서 이는 더욱더 확실시 되었죠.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인도는 영국의 식민지 수탈을 당하면서 힘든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사대 문명의 발생지였던 인도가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대영 제국의 많은 영토 중 하나에 속하게 돼버립니다.